아이 질기네 저거.
저기 둘이, 저기 둘이 뭐해?
친목도모. 잠깐.
아니, 쟤 필요 없잖아, 이거. 아, 최정우.
아니 저 저거 먹으면 나한테 온다고.
두 명이야. 이거 상일이 전용 무기다. 나 저거 잘 못 쓰는데, 근데.
봐봐! 얘 이거 먹으면 무조건 나한테 온다고. 아 진짜.
와, 주웠니?
아니 이러니까 내가 게임에 감정이 실릴 수밖에 없어.
아이고.
꽂혔어, 이거? 이거 뭐, 이거. 어, 내가 잡았다.
뭐야?
뽁뽁이.
아.
어이씨, 저건 좀. 이렇게 집어야지.
아.
올라올 수 있나? 아, 나 폭탄. <laughs> 왜 나 안 돼?
아 이게 또 이렇게 되냐. 아 몇 번을 당하냐.
아.
아 스트레스.
와, 씨, 나, 나 걔 내가, 아, 싫어, 싫어. 이거 형이 한 거잖아. 형이 다 한 거잖아. 왜 내가 또 기절인데. 아, 예. 어, 거기 둘이 싸울 거지?
아 진짜 겁나 안 되네 게임.
어, 형 선글라스.
어, 형, 정우 티배깅을 하고 있어.
아. 아.
최정우 티배깅을 하고 있어. 뭐야?
안돼! <laughs> 형이 나가버렸어.
아니, 형! 형!
<laughs>
아니, 형! <laughs> 자, 저 형. 저 형. 아니, 왜 나간 거야?
화났어.
어,
형 지금 빡김 중이야.
어, 빡게임하니까 저건 봐주자. 저 공격하지 말자. 오케이, 오케이.
이겼다.
돌아와, 형. 근데 이거는 못 줄 것 같은데. 이건 못 줘.
어, 어. 살아 돌아왔네? 저거가 저걸?
근데 형 지금 우리 안 건들걸? 내가 형을 도와주고 싶은데.
둘이 그들만의 싸움하고 있어.
그러니까 내가 지금 가만히 있는 게 낫겠다. 아,
아, 정의현 선수.
안 돼. 야, 너 형한테 너무한 거 아니야, 임마? 어? 이거 형이, 어, 복수했다?
어, 형 이겼다. 뭘. 어, 근데 저 형, 목 달라.
<laughs> 근데
아, 그래, 티베깅, 티베깅 안 해?
<laughs>
티베깅 안 해? 찍어줄게. 빨리. 저 형 뭐 하냐고. 아니, 저 형 뭐. 아니, 저 형 지금 행복해, 봐봐. 아, 내가 이거 써. <laughs> 티베깅 잔뜩 하고 있어. 저 형, 엉덩, 야, 저 형, 야, 저 형.
<laughs>
아,
이번에도 형이랑 그들만의 싸움을 시작했다. <laughs>
넌 찍어야지.
과연 이번 오!
어.
오!
오.
오! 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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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네, 어, 이거, 야, 형, 티뱅이 또 한다. 티뱅이 또 하겠다. 상현아 좀 멀리 있어.
알았어, 멀리 있을게.
여기, 나 쏘지 마. 저 형 찍, 저 형 찍고 있단 말이야.
<laughs>
저 형 진짜 행복한, <laughs> 많이 기쁜가 봐.
형이 많이 기쁜가 봐. <laughs>
<laughs> 와, 위험.
어? 아.
아, 와, 형 어떡, 아, 갈 뻔했는데.
오! 와, 갈 뻔했는데.
오. 어. 당연하 근데 그거 게이지 안, 안 달아? 어, 과연.
달아.
아, 내 이럴 줄 알았어, 씨.
<laughs>
아이, 위험했네.
좋은 무기가 안 떠.
내가 형 티뱅이 하는 거만 찍어서 올려야겠다. <laughs> 아, 지금, 야, 어디서 까불고 있어. 야, 나 지금 보여. 형 뭐라고 하는지. 자, 다음 니네 이런다. 다음 니네다. 아, 야, 이게 뭐하는 짓이야.
<laughs> 내가 맞췄어.
이게 뭐하는 짓이야.
내가 맞췄어.
<laughs> 정우 옆에 갔어.
오!
정우, 정우 옆. 뭐라? <laughs> 왜 그랬어?
어쩔 수 없다. 너와 나다.
너와 나다.